제가 목욕하고 나왔는데 제가 머리를 말리겠습니다.
온도가 너무 뜨겁지 않나요? 어때요?
안 돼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뜨겁지 않아요.
아, 뜨겁지 않아요?
네. 깜빡했죠, 제가?
깜빡했다고요?
네, 깜빡.
뭘 깜빡했는데요?
뭐냐면 제가 아, 뜨거우라고 해서.
무슨 말인지 해석이 안 되는데요? 잘 말려보세요. 좀 도와줄까요? 마무리하는 거?
마무리 제가 이렇게 눈동자와 살 수 있어요.
오, 마무리도 혼자서 할 수 있어요? 야, 드라이기를 움직이지 않고 머리를 움직이네?
아빠, 마무리라는 말, 아, 근데 미니특공대에서 들어봤어요.
마무리라는 말 들어봤어요?
네, 싸우다가 갑자기 끝나가지고, 어, 폭발하면, 어, 그러면은, 이제, 그래가지고 강철의 날개로, 어, 그래서, 어, 볼트한테 꽂아져 있는 거, 어, 태권카에 볼트 거, 에, 꽂아져 있는 거를 빼가지고, 그래서 위로 빼져가지고, 그래서 모두 다 힘을 강철 날개에 모아서, 그래서, 어, 공격해요.
음, 음. 그래서 마무리하는구나.
이제 강,
악당을 없애는구나. 그쵸?
네, 그게 마무리.
미니특공대가 악당을 없앨 때, 그죠? 마무리한다고 했어요? 자, 이제 마무리하세요. 이제 끝내세요. 다 마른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